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CSC라고 비교적 이제 흔한 망막 변성 질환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리뷰를 좀 하겠습니다. 이 CSC는 아직 원인이 idiopathic 잘 모른다고 되어 있는데요. 처음에 이제 이걸 보고할 때는 염증성 질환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름을 저렇게 retinitis로 이제 명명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예전에 그 처음 이제 진료 시작할 때 어느 병원에서 이제 환자분을 의뢰 주셨는데 impression을 CSC라고 하고 스테로이드를 처방을 해서 이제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제가 조금 의아해했는데 혹시 이제 예전에 이 CSC를 약간 염증성 질환이라고 이제 공부를 하셨던 분들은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리뷰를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이거는 그냥 잘 모르겠으니까 descriptive하게 그냥 flat detachment다라고 얘기를 했다가 염증은 아닌 것 같지만 하여튼 primary lesion이 retina에 있는 것 같다. 그래서 retinopathy로 이제 얘기를 하다가 지금은 이제 choroid가 primary 병변이다 그래가지고 CSCR이 널리 통용되는 말이 됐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CSC, 뭐 CSR 이렇게 불렀는데 CSR은 사실 retina가 이제 primary lesion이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CSR이란 표현보다는 그냥 CSC나 CSCR로 표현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네, classification은 이제 복잡하지만 보면은 보통 우리가 병을 나누는 것처럼 그 chronicity에 따라서 그냥 acute chronic으로 하고 문헌을 보면 chronic을 3개월 이상, 6개월 이상 다양하게 이제 definition을 해놨습니다. 증상이 이제 이 정도 이상 됐을 때고요. 근데 그것보다는 약간 이제 RPE의 status에 따라서 뭐 classic 패턴이다 아니면 diffuse하게 RPE patchy가 있는 타입이다 이렇게 나누기도 하는데 이런 타입이 대부분 chronic CSC라고 이렇게 혼용돼서 쓰이는 것 같고요. 심플하게 뭐 typical하다, atypical하다 이제 이렇게 나눠서 저희가 표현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드물게 이렇게 RD가 생기는 타입도 일종의 atypical CSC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chronic CSC인지 acute의 아주 severe한 form인지에 대해서는 좀 컨센서스가 아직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클래식한 CSC 보시면 이제 fundus 이렇게 약간 마치 투명한 볼록 렌즈를 올려놓은 것처럼 자세히 보시면 이제 그런 타입으로 오는데 angio를 해보면 이렇게 leaking point가 이렇게 뭐 smokestack sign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사인도 보이고 이렇게 detach된 boundary가 보이고 OCT에서 뭐 아주 진단이 쉬운 이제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diffuse RPE patchy의 경우에는 leaking이 어디서 일어나는지 좀 명확치가 않습니다. choroid가 좀 두꺼워져 있는 것들이 보이고요.
이렇게 뭐 그 fluid track sign도 좀 보이고 OCT에서도 이렇게 outer retina degeneration이 이제 chronic해서 그렇겠죠. 여기 이제 된 사인도 보이는 이런 유형이 diffuse RPE patch 또는 chronic CSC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inferior에 bullous하게 이제 detach가 돼서 아주 turbid한 fluid로 shifting fluid를 보이시는 분이 있는데 이렇게 bullous하게 inferior에 오면 superior에 또 뭐 retina break 있어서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fundus를 보게 되는데 retina break는 없고 serous fluid 같은데 RPE leakage가 angio에서 보이고 OCT에서도 이렇게 좀 PED 같은 사인이 보이고 이러면 아, 이게 CSC, 뭐 cell은 없고 그래서 CSC의 bullous variant 타입이구나 이제 이렇게 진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rhegmatogenous RD나 uveal effusion, 뭐 schisis, Eales disease의 periphery에 이제 capillary non close 그 close sign이 capillary closure sign이 보이는데 대부분 이제 이런 환자들이 long standing detach다 보니까 angio를 해보면 periphery에 non-perfusion area들이 좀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질환하고도 감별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저희 망막학회 선생님들 survey를 통해서 한 43명 환자를 대상으로 좀 연구를 해봤더니 이런 bullous한 타입의 CSC는 우리가 얘기하는 typical한 chronic CSC에 비해서 좀 환자들이 젊고 양안성이고 어떻게 보면 당연하겠지만 시력이 더 처음에 안 좋고 systemic steroid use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autoimmune disease나 특히 뭐 신장 이식을 받았다거나 하는 질환이 있는데 이거는 스테로이드 use와 또 독립적으로도 그런 관련 인자가 돼서 systemic하게 뭔가 문제가 있을 때 좀 이런 타입이 잘 생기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CSC가 비교적 흔하고 자주 볼 수 있으면서 또 양상이 저렇게 다양하게 오기 때문에 이 CSC를 mimicking하는 또 그런 여러 질환들이 있는데요. 이 몇 가지 이제 케이스만 좀 보여드리면 이 환자분도 이제 macula가 이렇게 떠 보인다 그래서 CSC impression으로 의뢰가 됐던 분인데요. Angio를 보면 이렇게 뭔가 RPE leakage처럼 보이는 부분이 이제 있습니다. 지금 ICG에서 보면 이렇게 완전히 뭔가 block된 sign이 보이고 OCT에서도 뭐 이렇게 SRF가 있지만 그 아래로 뭔가 불룩해 보이고 B-scan에서는 mass가 이제 보이고 이분은 이제 choroidal melanoma 환자분이었는데 pigmentation이 좀 적은 경우, hypopigmented한 경우에는 melanoma가 꼭 CSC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primary tumor가 CSC도 이제 굉장히 turbid한 그런 fluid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아주 turbid하면 그 뒤에 망막 뒤쪽을 가리게 돼서 뭔가 mass처럼 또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DDX 포인트로 이런 melanoma도 있을 수가 있고요. 이분은 이제 젊은 여자 환자인데 양안에 이렇게 serous detach가 macula에 있어서 Leaking은 저명하지 않고 굉장히 이렇게 많이 떠 있습니다. 근데 system evaluation 중에 이제 lymphoma, leukemia를 이제 진단받았던 분입니다. 그래서 leukemia cell들, leukemic cell들이 저렇게 choroid, choriocapillary를 꽉 막아가지고 저렇게 detach가 되는 양상으로 올 수도 있다는 걸 이제 알게 됐고요. 그래서 secondary하게 tumor의 secondary한 effect로 이렇게 CSC처럼 올 수도 있다는 걸 알게 됐었습니다. 이 환자도 굉장히 어린 환자였는데 여기 이렇게 serous하게 macula가 이제 떠 있어서 CSC impression을 이제 왔던 환자입니다. Angio랑 ICG를 해보면 뭔가 pinpoint leakage처럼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요. OCT를 찍어보면 여기 outer retina에 있는 defect를 통한 일종의 이제 window defect sign처럼 보이고요. Leakage보다는 또 잘 보니까 이 detach가 이렇게 디스크로부터 연결된 것처럼 보이는 이제 optic pit 환자였습니다. 이분도 이제 macula가 이렇게 떨어져서 rule out CSC로 의뢰됐던 환자분인데 angio에서는 leaking 패턴이 CSC와는 좀 다르고 OCT를 보니까 macular hole이 있는데 이 주변으로 여기 tractional membrane이 이렇게 당겨가지고 tractional detach가 됐던, 그러니까 leaking이 아니라 이 traction 때문에 이런 leaking들도 capillary leakage가 보였던 이제 그런 환자였습니다. 수술 후에 이제 모습이고요. 이분도 이제 35세 남자분으로 이렇게 macula가 이렇게 떨어져서 CSC impression을 이제 의뢰됐던 환자분인데 뭔가 패턴이 좀 다르고 choroid도 두꺼워져 있고 그래서 결국 VKH로 headache도 있고 그래서 VKH로 이제 진단했던 분인데 VKH가 아주 severe하게 오면은 그냥 VKH 바로 진단하기가 쉬운데 좀 mild하게 왔을 때는 CSC하고 조금 처음에 mimicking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둘의 치료가 정반대다 보니까 감별이 좀 필요한데요. 이 질환은 이제 panuveitis니까 slit lamp를 볼 때 이제 cell이 chamber에서 보이는 경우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이 환자분도 그 macula부에 이제 양쪽에 이렇게 RP의 문제가 좀 있고 이분은 아주 오래됐던 이런 증상이 오래됐던 분입니다. 20년 전부터 시력이 굉장히 나쁘고요. 양안이 조금 symmetric하게 RP의 문제가 있고 마치 CSC에서 보이는 그런 autofluorescence 소견을 보이는데 결국 이분은 유전자 검사에서 이제 BEST1 유전자가 양쪽이 문제가 있는 autosomal recessive bestrophinopathy로 이런 유전성 질환도 CSC를 mimicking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분은 central scotoma로 이제 오셨던 분인데 이렇게 OCT를 보시면 이제 요즘은 OCT만 보고도 PCV를 진단하는 그런 criteria들이 나왔는데 이렇게 폴립도 보이고요. 그래서 PCV가 또 CSC랑 좀 비슷하게 이렇게 나타날 수도 있는데 예전부터 이 야누치 선생님이 옛날에 이제 논문을 일저자로 막 쓰실 때부터도 PCV가 CSC로 masquerading 할 수 있다. 그건 이제 아주 잘 알려진 이제 그런 사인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둘 간의 이제 관계가 또 오버랩되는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choroidal hyperpermeability가 CSC에서 굉장히 잘 보이는 사인인데 PCV에서도 거의 뭐 3분의 1 이상에서 이런 것들이 보이고 둘 다 choroid가 두껍고 그 다음에 이렇게 폴립이라고 우리가 표현하는 게 이분은 완전히 클래식한 CSC 패턴의 환자분이었는데 ICG에서 뭐 이런 게 좀 보입니다. 억지로 얘기하면 뭐 폴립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ICG finding이 있어서 폴립에 대한 정체도 아직 명확치 않고 그런 것 같습니다. Choroid가 이제 CSS 두껍다는 거는 예전부터 EDI OCT 나온 이후로부터 이제 잘 알려진 내용인데요. 그런 환자분들을 이제 모아서 pachy라는 term을 써서 이제 이게 spectrum disorder다. 그 안에 대표적인 질환이 CSC와 PCV다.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 사실 그래서 그 베일리 프론드 미국의 이제 이분이 이제 주로 이 disorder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뭐 앞서 보여드린 VKH나 이제 저는 종양 환자들도 좀 보니까 종양 choroidal hemangioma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아주 choroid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그냥 두꺼운 choroid 스펙트럼이라고 하면 약간 너무 diffuse한 이제 그런 좀 느낌이 있는데 최근에 이제 같은 병원에서 근무하시는 뭐 너무나 잘 아시는 이제 닥터 스페이드는 이런 CSC와 같은 allied disorder를 설명하는 term으로 그냥 venous overload choroidopathy라는 표현을 요즘 많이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근데 마치 이제 우리 다리에 이렇게 venous stasis가 있어가지고 varicose vein이 있어서 이제 꾸불꾸불하고 venous dilation이 있는 것처럼 choroidal vessel이 뭔가 뭐 sclera가 두껍던지 어떤 이유로 인해 가지고 이런 stasis가 생기는 overload가 생기는 choroidopathy의 대표적인 질환이 CSC고 그와 비슷한 pathology를 갖는 질환들을 그냥 allied disorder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 표현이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직감적인, 조금 더 정확한 표현이 아닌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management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 뭐 다 아시는 것처럼 기다리거나 레이저거나 PDT, 예전엔 TTT도 했다 그럽니다. anti-VEGF, 요즘 뭐 먹는 약들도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일단 anti-VEGF는 망막 영역에서 그 만병통치약처럼 이제 잘 모를 때 많이 주사를 하는데 CSC에서도 VEGF가 올라 있다는 이제 증거는 없지만 써보면 좀 듣는다는 것 같은 얘기가 많고 또 논문들도 보면은 effect 없다는 것부터 아주 superior한 effect가 있다, 아니다, 중간이다, 뭐 다양합니다. 저도 이제 그 관련 연구를 좀 해봤었는데요. 42명의 이제 3개월 이상의 chronic CSC 환자분을 대상으로 한 번 주사하고 나서 OCT finding이 어떻게 변했나를 일단 봤더니 complete하게 이제 resolution 된 분이 한 24%, 뭐 적다면 적고 많다면 많을 수 있는 약간 애매한 그런 숫자였고요. 나중에 결국 follow-up 할 때 complete하게 resolution 된 분들은 한 대략 60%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한 번 주사해서 효과가 없는 사람은 이후에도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았고요. choroid가 두꺼울수록 오히려 반응이 좀 좋은 그런 경향을 좀 보였습니다. 이때는 이제 OCT angio가 없어가지고 이제 그런 연구를 한 건 아닌데 요즘 OCT angio를 찍으면 이렇게 irregular PD 있을 때 CNV가 발견되는 분들이 거의 뭐 4분의 1, 3분의 1 정도 되니까 이런 분, 이 24% resolution이 좀 반응이 있었던 분들이 이런 분들이 아니었나 거꾸로 이제 좀 생각을 지금 해보게 됩니다. 이건 예전에 했던 거라서 이제 이런 걸 모를 때 이제 했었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PDT가 저희 많이 어떻게 보면 standard라고 할 수 있는 gold standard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치료인데 치료 원리는 이제 CNV에서 많은 이런 histology study들이 많이 됐는데요. PDT 치고 나면 vessel이 occlusion이 되고 macrophage들이 막 몰려와가지고 그리고 이제 blood vessel이 이렇게 degeneration 되는 이제 이런 기전을 가지고 이제 이걸 치료를 하는데 막 이렇게 blood vessel을 degeneration 시킬 것까지는 아니니까 이거를 이제 half dose를 좀 줄여서 하는 경향이 많죠. 치료를 하고 나면 확실히 choroid의 hyperpermeability는 좋아지고 그와 이제 상응하는 두께도 이제 얇아진다. 이제 이런 연구들이 굉장히 많고 임상에서도 많이 아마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CSC는 저렇게 막 vessel을 완전 total occlusion 시킬 것도 아니니 그냥 half로 줄여서 하자는 이제 그런 스터디들이 많죠. Standard는 이제 50주를 줘야 되는데 일명 이제 safety enhanced PDT는 이거를 그냥 뚝 잘라서 반으로 하는데 반으로 하는 방법이 dose를 반으로 줄이거나 파워를 줄이거나인데요. 파워를 줄이는 방법은 또 irradiance를 300, 600을 300으로 해서 똑같이 83초를 치거나 아니면 이 시간을 그냥 반으로 줄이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half time으로 이렇게 스터디를 했는데 half time으로 하나 half irradiance로 하나 이제 치료 성적이 이제 비슷했던 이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half time의 장점은 아무래도 40초 동안만 렌즈를 잡고 있으면 되니까 환자분도 좀 편하고 치료하는 의사도 좀 편한 이제 그런 측면이 있는 반면 이거는 한 3개월까지 봤는데 통계적 유의하지는 않지만 그 뒤에 조금 리뷰를 해보니까 약간 half dose로 하는 것보다는 half time이 좀 recur가 좀 빠르지 않나 그런 느낌은 좀 있었습니다. 근데 좀 짧게 한 게. 뭐 통계적 유의성이 있지는 않은데 그냥 개인적 느낌이 좀 그랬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 많이 얘기가 나오다가 이제 요즘은 잘 안 하는 치료인 것 같은데요. Mineralocorticoid receptor antagonist라 그래서 이제 이 동물에서 보니까 이 receptor를 이제 activation을 하는 게 이 choroid가 dilation 되고 leakage가 되는 꼭 CSC에서 보이는 그런 변화를 보이니 이거를 이제 block하면은 도움이 되지 않겠냐. 그래서 동물에서 해봤더니 괜찮다. 그리고 사람에서도 pilot study를 해봤더니 좋더라. 그래가지고 이제 많이 얘기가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 이게 나왔을 때 그 half dose PDT 했던 분하고 spironolactone 썼던 분하고 이제 초기 한 3개월까지 반응을 봤더니 아무래도 PDT가 효과는 더 빠른데 3개월째 봤더니 둘 다 좀 비슷하게 어느 정도 이 fluid resolution 하는 게 좀 비슷한 것 같아서 초기 반응은 좀 괜찮은 것 같다 이렇게 보고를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oral spironolactone을 드렸던 환자분, 이제 half dose PDT를 했던 환자분 의 대표적인 사진입니다. 근데 이제 환자를 조금 더 모아가지고 이제 리뷰를 해봤는데 결과는 뭐 그렇게 아주 드라마틱하지는 않습니다. Complete resolution 보인 분이 첫째 달은 뭐 13%, 3개월은 33%, 6개월에 50% 정도고요. PDT에서 이제 보인 그런 success rate보다 이제 조금 많이 떨어집니다. 근데 요즘은 잘 안 하게 되는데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남자들이 이제 CSC가 많은데 이 약을 쓰면은 그 여성형 유방 gynecomastia가 좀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간간히 생깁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아서 이게 많이 오는 병인데 이런 게 생기면 또 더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병에도 더 안 좋고 오히려 이 potassium이 올라가는 게 이제 문제가 될 거다 그래가지고 혈액 검사를 많이 하는데 실제로 potassium이 올라가는 분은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Alopecia를 호소하신 분이 있었는데 이게 오히려 털이 나게 하기도 하는 약이기 때문에 이 alopecia는 약 관련보다는 환자분이 underlying하게 있었거나 아니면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고요. 크레아틴이 올라갔던 분이 있었는데 약간 좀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고를 했는데 아까 보여드린 거를 이제 그래프로 보여드리면 이렇고 정리를 하면 CSC는 비교적 흔하고 하지만 진단이 좀 애매하고 challenging하는 경우도 있다. 왜냐하면 CSC처럼 보이는 너무나 많은 질환들이 있고요. 특히 bullous하게 detach가 됐을 때는 처음부터 CSC를 생각하기는 쉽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아직도 therapeutic challenge가 좀 남아있다고 할 수 있는데 특히 이제 지금처럼 PDT를 잘 못하는 시대에는 이런 safety enhanced PDT 효과가 제일 좋은 걸로 돼 있지만 잘 하기 어렵고 이제 최근에 다시 Visudyne을 쓸 수 있다고 되는 것 같아서 조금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 외에 anti-VEGF가 특히 이렇게 OCT angio에서 CNV가 보이는 타입에서는 효과가 있는 것 같고 mineralocorticoid receptor를 antagonist하는 치료도 이제 최근에 좀 각광을 받다가 지금은 많이 또 인기가 좀 시들해지는 것 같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